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20번째 시간으로 날마다 그치지 아니하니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전해지는 곳에는 항상 두 가지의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함을 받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또 한쪽에서는 그 말씀을 듣고 분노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언제든 그 두 가지의 반응이 함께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서 베드로의 두 번의 설교를 통해 8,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돌이켜 구원함을 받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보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 그리고 그 앞에서도 베드로가 첫 번 잡혀갔을 때 그 공회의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화를 내고 분노합니다. 그리고 위협합니다. 그 이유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고 욕으로 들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도 그 말씀이 복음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30절의 말씀도 본 것처럼 베드로가 공회 앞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이 듣는 이들에게 달갑게 들리지 않는 말씀이에요. 30절 4장 5장 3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아멘. 듣는 사람들을 향하여 베드로는 노골적으로 대놓고 뭐라 그럽니까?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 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나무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다른 누가 예수를 나무에 달아 죽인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나무에 달아 죽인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로 생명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사람은 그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를 통해 자복하며 회개하게 돌이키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31절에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렇게 표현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믿게 되어지면 내 죄에 대해 철저하게 회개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되는데, 이 말씀을 들은 그 공회의 사람들은 오늘 33절에 뭐라 그래요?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왜요? 30절에 대놓고 너희들이 예수를 나무에 달아 죽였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 말을 들으니까 분노합니다. 화가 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없이 하고자 할세. 자기가 화가 나면 그 화를 다스리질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을 죽이는 것도 서슴없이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가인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분노가 가득해지지. 얼굴색이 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죄가 네 문 앞에 드러누워서 너를 구하고 있다. 너를 요구하고 있다. 그러나 너는 죄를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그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그 화를 다스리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죽이려고 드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봤지만 왜 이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을, 베드로를 이렇게 죽이려고 해요? 시기남 때문에 그랬어요. 시기심 때문에. 예수님에게도 그랬고 바울에게도 그랬고 베드로와 사도들에게도 그랬고 시기심 때문에 그랬다고요. 사람의 시기심, 질투 이런 것들은 사람을 죽이고도 남는 힘이 있습니다. 강력한 힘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분노합니다. 왜요? 그 말씀이 내 욕처럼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화가 납니다. 화가 나니까 그 화를 주체하지 못해 다른 사람을 죽이고 싶은 마음까지 드는 거예요. 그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기분이 나쁘면 사람을 아무렇지도 않게 죽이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통회하고 자복하며 회개하는 사람이 있던가, 아니면 그 말씀을 듣고 화가 나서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죽이고 싶은 사람들이 있던가. 예레미야도 자기 고향 아나돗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 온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다고요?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는 말씀이요. 그리고 다시 세우는 말씀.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크게 분노하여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사기 충천해질 때 사도들을 내보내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34절에 나오는 바리새인 가말리엘입니다. 바리새인 가말리엘이고 율법교사라 그랬습니다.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도 바울의 스승이에요. 바울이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가말리엘 소생이다 라고 이 자신을 소개하거든요. 그만큼 율법적으로 뛰어났던 사람이에요. 이 유대인들 중에는 율법의 학파 중에 가장 뛰어난 학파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는 샴마이 학파라는 게 있고 하나는 힐렐 학파라는 게 있어요. 그 힐렐 학파의 창시자가 힐렐이고 그 손자가 가말리엘이에요. 그러니까 학문적으로는 엄청나게 뛰어났던 사람이지요. 그래서 그 사람은 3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서 <clears throat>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이 사람은 모든 백성이 존경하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만큼 율법적으로 뛰어났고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이 사도들 내보내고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 이 사람 대하는 거 조심하라는 거예요. 함부로 하지 말고 심사숙고하라는 겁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중요한 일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문제들 화가 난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모든 일을 해결해야만 안 되는 거죠. 사람은 감정만 있는 게 아니라 분명히 의지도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성도 있고요, 지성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감정에 휘말리게 되면 이성도 지성도 의지도 다 사라져버려요. 감정이 모든 것을 다 사로잡아 버립니다. 그래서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들에게 너희들 조심해라 그러면서 두 가지 역사적 사건을 듭니다. 그 당시에 있었던 일인데 무엇이냐면 드다라고 하는 사람과 갈릴리 유다라고 하는 사람의 사건이에요. 이 당시에는 로마가 식민지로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고 있는 상태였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힘들고 괴로운 상태에 있다 보니까 뭘 간절히 사모했냐면 구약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메시아를 간절히 사모했어요. 그걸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합니다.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나타나서 우리를 구원해 줬으면 하는 생각이 가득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두 사람이 드다와 갈릴리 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드다는 스스로 선전해서 사람을 400명을 끌어모았지만 그가 죽음으로 인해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흩어져 없어졌다. 그리고 갈릴리 유다라고 하는 사람도 그 사람이 일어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라다녔지만 그가 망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뭐 했다는 거예요? 다 흩어졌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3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사람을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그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드다와 갈릴리 유다 때와 같이 사람들이 그냥 사람이 한 것이면 저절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무너지고 흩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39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혹시라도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다. 왜요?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뜨릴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이 무너뜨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대적이 될 수 있다. 그러니 너희들은 뭐하래요? 스스로 삼가하고 조심해라.
그냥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참 율법에 탁월했던 사람이고 상황 판단 능력이 굉장히 탁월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 베드로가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분노해서 죽이고 싶다는 말보다, 그런 생각보다는 먼저 뭘 생각해요? 상황을 파악하면서 이것이 사람으로부터 난 거지 하나님으로부터 난 거지 모르니까 우리가 한번 지켜보자는 거예요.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정도의 생각과 이 정도의 상황 판단 능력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갖기보다는 자기에게 어떤 듣기 싫은 말을 하거나 아니면 분노가 되는 일이 일어나서 감정이 주체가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작동을 하지 않아요. 이성도 지성도 아니면 의지도 어떤 것도 발동하지 않고 오로지 감정에 사로잡혀서 감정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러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지금 요즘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일들을 보고 이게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난지 사람으로부터 난지 우리 한번 보자는 겁니다. 그걸 보면 참 가말리엘 같은 사람이 오늘날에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것도 몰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라는 것도 몰랐지만 어쨌든 상황 판단 능력만은 참 칭찬할 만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 가말리엘의 소리를 듣고 나서 뭐라 그러냐면 그걸 옳게 여깁니다. 옳게 여겼으면 그럼 제자들을 그냥 놔주면 되는데 불러서 어떡합니까? 채찍질을 합니다. 채찍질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았다 그랬어요. 계속해서 이 사람들은 뭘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아라. 그걸 위협했고 때렸고 금했고, 그런데도 제자들은 뭐예요? 그 예수의 이름 때문에 그 모든 일을 당하고 예수의 이름을 계속해서 전합니다. 그러면서 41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그렇게 채찍질을 당하고 두 번째 잡혀갔고, 그리고 거기에서 매맞고 위협을 받고 노임을 받으면서도 이 사도들은 채찍에 맞은 것도 아니면 잡혀갔다 풀려나서 다시 잡혀간 것도 아니면 위협을 받은 것도 아니면 그 무엇도 그들에게는 어떤 것도 두려움이 되지 않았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들이 성령을 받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뭐라 그래요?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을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다. 예수의 이름으로 능욕받는 것에 합당한 자가 된 것 자체를 기뻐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의 이름 때문에 욕먹고 예수의 이름 때문에 매맞고 예수의 이름 때문에 내가 이런 취급을 받는 것 자체를 기뻐하고 영광스럽게 여겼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로 말하면 이상할 수 있어요. 예수 믿다가 핍박을 당해요. 예수 믿다 어려움을 당해요. 그럼 보통 사람들 뭐라 그러겠어요? 아, 예수 믿는데 이게 뭐야? 예수 믿는데 잘 되는 거 하나도 없고, 예수 믿는데 오히려 매를 맞네. 예수 믿는데 오히려 잘 안 되네. 예수 믿는데 오히려 힘드네. 그러면 누구도 그걸 기뻐할 사람 없어요. 근데 이 사도들은 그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고 공회 앞을 떠났다 그랬어요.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의 이름 때문에 욕을 먹고, 내가 믿음 때문에 힘든 일을 당하고, 내가 예수를 잘 믿었더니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였더라. 그걸 기뻐하는 겁니다. 왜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거든요. 로마서 8장에 뭐라 그럽니까? 17절, 16절, 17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아야 하느니라. 예수님이 직접 마태복음 5장 10절에 뭐라 그럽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그리고 그들은 그 박해받는 것 자체를, 예수의 이름 때문에 그 박해받는 것 자체를 기뻐하면서 이게 불가능한 일이죠. 매 맞는데 기쁠 사람 어디 있습니까? 핍박을 받고 조롱을 당하는데 기뻐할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이유는 하나지요. 그것 때문에 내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는다면, 오늘날 쉽게 말하면 오늘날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예수를 전하는 일 때문에, 예수의 이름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으면, 핍박을 한 번 받을 때마다 한 1,000억씩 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핍박 한 번 받으면 기뻐가지고 날뛸걸요 아마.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예요. 돈을 받는 건 기쁜데 예수의 이름 때문에 핍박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받는다면 기쁘질 않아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나라를, 그 보이지 않는 나라를 소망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돈은 그렇게 참 기쁜데 그 나라는 내게 기쁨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도들은 그걸 영광스럽게 여겼고 그걸 기뻐했어요. 그리고 42절 같이 읽습니다. 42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성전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풀려났다가 다시 성전 가서 전하라니까 새벽부터 가서 전했습니다. 그러다 잡혀갔어요. 성전에서 또 전하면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분명히 또 잡혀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이게 사도들이 전한 복음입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 그가 바로 구약에 예언되어졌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것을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리고 그 일은 오늘까지도 2024년 10월을 살고 있는 지금까지도 그치지 아니하고 계속되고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도 그 일을 합니다. 요한복음 6장에 하나님의 이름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생명의 말씀을 받고 성령을 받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소원을 부으셔서 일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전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으신 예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다시 오실 그 예수, 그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며 이 세상에 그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이들에게 이 복음을 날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전하시고, 이 복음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때, 이 복음 때문에 힘든 일을 당할 때, 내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 때문에 세상 앞에 손가락질을 당할 때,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것을 합당한 자로 여김을 기뻐하면서 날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가르치는 일을 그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